Someone wrote this song before, and I could tell you where it's
제가 이거 원장님 상담하러 갔을 때 입었던 바지인데요. 근데 지금은 제가 입으면 흘러내릴 정도로 매우 넉넉해졌고,
다이어트 몇 개월 정도 걸리셨어요?
아, 네. 총 이십칠 킬로그램 감량하는 데는 삼 개월 정도 걸렸고요. 유지하고 있습니다.
로사 원장님이랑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 중에 다이어트가 힘들지 않다는 말을 많이 하시거든요.
아, 네. 진짜 로사 원장님과 다이어트 하게 되면 이렇게 쉬운 다이어트가 있어라고 느끼실 수 있고요. 또 나의 맞춤 다이어트여가지고 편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다고 좀 의심할 수 있으실 텐데, 그리고 좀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
그럼 다이어트를 좀 하는데 힘들어하시는 분들한테 힘나는 응원의 메시지.
다이어트는 혼자서는 좀 힘드실 수 있고 못한다고 해서 의지박약이 아닙니다. 그래서 혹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면 로사 의원에 한번 방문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